샌드크래프트는요, 샌드박스 모래와 인터랙션 콘텐츠가 결합된 교육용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교육 시장이 많이 변화가 되고 있어요. AI 4차 산업혁명이 대두가 되면서 실제적으로 이제 암기식 교육보다는 애들의 창의력을 살릴 수 있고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콘텐츠가 상당히 중요해지는 시점이고요. 이 모래놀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애들의 상상력이나 창의력을 자극할 수 있는, 무한적으로 그런 것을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서 아주 유효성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MIT나 해외에서 그런 모래를 이용한 증강형 컨텐츠를 한 개의 전시 품목으로 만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가지고 옴니버스 형식으로 다양한 패키지로 구성이 되면 상당히 상품성이 있겠다는 판단을 했고요. 제품의 특징은 여기 항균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애들이 오래 모래를 가지고 놀아도 위해성이 없게끔 저렇게 좀 특수 가공 처리된 모래를 사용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뭐 AR, VR, 그리고 혼합현실에 해당되는 MR, 그리고 영상인식을 통한 인공지능까지 이용해서 edutainment라고 그쪽 분야의 사업에 저희가 좀 포커스를 두고 있고요. 디지털 테마파크 사업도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체감형 컨텐츠 시장을 상당히 이제 확대해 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쪽도 나름 수출이 잘 돼서 미국하고 중국, 일본 쪽으로 수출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동남아시아 쪽하고 몽골 쪽에서도 지금 계속 컨택이 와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인 대상으로도 저희가 이제 커스터마이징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로 가공해서 전시회 같은데 납품 활용되는 그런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저희 컨텐츠는 영상으로 봐도 되게 신기하지만 직접 참여를 하면 되게 재밌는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본 전시회에 저희가 참여를 해서 실질적으로 보면 더 확실히 더 신기하고 재밌는 컨텐츠라는 것을 관람객 여러분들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